예. <laughs> 예. <laughs> 좋아요. 이거 봐. 저기도 있지. 근데 저기도 있다?
와, 아까 빌라에도 있던데.
어, 저기도.
아니, 이거 시에서 하는 건가 보다, 그러면.
어. 와, 날씨. 아.
정보람.
안녕하세요.
이게 소리 소문 없이.
아, 대기.
와쁘노.
고마워.
무릎 이슈로.
아.
아, 장난 아니다.
혹시 멍들었는 거 한번 봐도 될까?
엘리베이터 간다, 엘리베이터. 아니.
그거 안 돼?
네? 웨이팅 이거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언니 했어.
아, 했어? 이야.
고마워.
빠르다, 빨라.
아, 아래로 봐줘?
이야.
아니, 하지 마라.
왜? 넘어질 것 같아?
어.
이 동네에서 제일 키 큰 사람.
저저
바로 나.
<laughs>
왔다.
바로 나.
정보람, 정수리 찍힌 적 있어.
<laughs> 보람아.
자존심이 허락하나.
지금 팝핀추라 왜 이렇게 드드드드드 하는데?
<laughs> 돌이 쉽지 않아. 이제 좀. 우리가 웃을 수 있는. 어, 저희 4명이요. 이거 물에 해서 꼴깍 삼켜 먹는 거잖아.
어, 타월이어 좋겠는데 네가 뭐야?
<laughs> 아, 이래서. 또 그거네.
노래 하나 불러.
잘 지냈어, 언니? 언니 오늘 좀 귀엽다. 어. 아, 그래.
이것도 넣는 건가요?
아, 그거 푹 우려 드세요.
어, 그러면은 니 그 저기 뭐고
육수.
글자가 사라질 때까지 푹 우리세요.
나무 육수가 얼마나 맛있다고.
나무 육수. 몸에 좋은 거지. 아, 왔지래.
진짜 야 자동차가
맞지? 그러니까 나 너무 꽉 찬다, 꽉 차 지금.
사우나야.
언니, 나 오늘 플랫 신고 왔거든? 근데 이제 또 우리 나랑 보람이 언니랑 이제 키 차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었어. 그래서 결국에 내가 지기 싫어서 전봇대 앞에 돌멩이 위에 올라갔어.
너네 키 차이 안 나잖아. 똑같은 거 아니야?
그거는 늘상 미스테리 같은데. 그래?
아, 근데 내 결혼식에서 결혼 끝나고 제일 많이 들었던 게 성령이를 아는 데에서는
응. 응. 응.
보람이 보고 성령인 줄 알았다고? <laughs> 보람이를 아는 데에서는 성령인 줄 알았, 아니, 성령이 보고
어.
아, 진짜?
보람인 줄 알았다고. 그러니까 나는 내가 보기엔 되게 다른데 둘이
닮았나?
아.
키가 비슷해서 이제 뒷모습이 비슷했나 봐.
아. 신기하다.
반발이고.
실루엣이, 아, 맞네.
우리 첫 만남 생각나. 그때 나 돌아버린 것 같았었는데.
왜?
어.
바로
언니 뜨거울 것 같은데? 흐물흐물해질 것 같은데?
오.
진짜야.
아니.
괜찮다 얘들아.
여기 언니 <laughs> 잠깐만.
혹시 삼촌 같은데?
습기가 차가지고.
주부는 다르다.
어금니 항문.
<laughs> 맛있게 먹어요.
엄마는 다르다 동물.
오오오.
쓰러지면서 쓰는 거 같아.
<laughs>
아니 오토바이만 빨리 가는 거 있잖아.
어어어. 뭐, 3배속 한문철?
아, 한문철.
<laughs>
진짜 한문철인 줄 알았다.
안 뜨거워?
아우, 뜨거.
그래, 아, 국물 흘러내리는 거 봐.
야, 완전.
<laughs> 저 오늘 돈 없는데 해도 돼요?
뭐 하나 걸어야지.
<laughs> 먹을까요? 팔 하나 걸어도 돼요? 녹차. 귀엽다.
정보랑 녹차 안 먹어봤잖아.
뭐 어떻게 알아 언니?
어, 나 이제 먹어보려고.
대박이다.
이거 안 먹어봤다고.
어. 한 입만 먹고 우리 주기로 했어.
아, 진짜?
응.
왜?
한 번만 더. 아, 귀엽다. 아, 엉덩이 봐. 아, 귀엽다. <laughs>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거 기분 좋은 거야? 이거 기분 좋은 거야?
어, 올라간다.
와!
어, 올라간다.
와!
어, 올라간다.
와! <laughs> 미안.
본인도 모르게 방심해버림.
귀엽다. 아, 귀엽다. 궁뎅이 봐.
아, 이거 내 거.
좋지. 고마워 안 고마워?
고마워. 사랑해.
쉽게 사랑한단 말을 남발하네? 언니 내 노아. <laughs>
엄마 사랑해요.
뭘 봐?
뭘 봐.
아, 그쪽이 약간 그건가 보다. 귀여운 거 맞네, 그림이. 나랑? 아, 나랑 놀기? 내놔. 아, 돈 내놔.
돈 내놔.
<laughs> 좋다.
공주 말에 말대꾸 하지 마.
투근영. 근데 난 그거 뒤에 크기가 딱.
하나면 평생 전부로 갈 필요가 없다.
나 인생 탄탄대로 걸을 수 있어?
어.
아, 근데 재밌긴 하겠다.
4,500원이면 인생의 해답을 얻을 수가 있다.
너무 맹신해도 될까?
해답의 책.
<laughs> 심지어 있네.
<laughs> 해답?
인간관계, 사랑, 학업.
먹고 싶어?
해답 있으면 좋지. <laughs> 돈 낭비요.
아니, 이거 누가 사냐고.
아, 나도 안 사. 지우개야, 진짜?
지우개.
아, 참. 어. 이거 누가 사? 이것도 누가 사?
사다리는 있긴 해.
그래? 우리 그럼 전달해서 이야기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예쁘다.
달려와.
그거 아니야?
네네네네네네네네네 이 노래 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네 좋아해.
나나나나나. 그거 아니야? 어.
이거는 아니야. 어쩜 좋아. <clears throat> 네? <laughs> 잘 안, 아니, <laughs> 못 들었어요.
아무도 모르게.
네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 네. 귀엽다.
미안해요.
사랑해.
아, 소리가 너무 작아서 들리지도 않네.
어, 아, 나와? 아, 진짜?
뭐라 하는?
메리 크리스마스.
아, 메리 크리스마스 이러는 건가?
응, 귀엽다. 사랑해, 지아야. 사랑해, 지아야. 사랑. 어, 나네? 아, 그 메리 크리스마스인가?
뭐라 하는지 모르겠다.
언니, 나 좀 봐봐. 아, 나 좀 봐봐. <laughs> 빨리, 빨리. 아, 아니네. <laughs> 네. 언니 먼저 꺼낼려?
자, 교환식 가겠습니다.
네.
저는 어디에 다녀왔냐면요.
네.
대만에 다녀왔고요.
아, 그렇구나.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네. 우와!
잠깐만 쳐다봐.
부러워서 찾아올 수도?
똑같네.
우후! 오케이. 저는 어디지? 나트랑에 다녀왔는데요. 짜잔.
와!
하나 어떻게 보여드리자면요.
야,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치약.
치야?
망고 커피, 코코넛 커피, 그다음에 노니차, 자스민차.
어머! 야, 완전.
뭐더라 이거 연꽃인가 연잎차. 이거는 내가 샀는데 많아가지고 안 써서 남은 거. <laughs> 이거 맛있어.
와.
여튼 커피는 물 적당량 소량으로 해서 양을 조절해서 드세요.
잘 쓸게요. 이거 보세요.
자,
대박.
뜨거운 물 아니면 차가운 물.
야, 수박 치약이야? 너무 신기하다.
신기하지? 수박맛. 끝입니다. 고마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거 한국에서 산 거 아니다. 고구마 맛. 거기 나트랑에서 산 거다.
고구마 맛?
신기하지?
한번 먹어보자.
그래, 먹어봐. 아, 먹어보자. 어, 먹어봐.
나 너무 신기해.
맞지?
회사에서 써야겠다.
그래.
이게 뭐예요?
고구마 맛 과자란다.
야, 이거, 야, 양치하고 싶다.
나도 맡아볼래.
근데?
언니 이거 발라 먹을래? <laughs> 신기하지?
맛있다.
근데 뭔가 쉽게 먹어보지 못한 맛이요.
맛있다.
흐뭇하다. 양치 열심히 해.
아, 이거 덕분에 회사 가고 싶어진다. 양치하러. <laughs>
아, 진짜야? <laughs> 뭐 샀는지 한번 구경해볼까?
아니, 등사가 세 병밖에 없더라고.
그랬구나. 이거 자르면 저거지?
아니야.
<laughs>
다르다고. 이 동복 입고 하복 입었잖아.
아, 그렇구나.
이렇게.
아,
난 얘. <laughs> 난 얘.
아니지, 언니는 구근형이지.
아, 난 구근요.
<laughs> 바로 일러버려. <laughs>
자, 이렇게.
취향 고르면 뭐 소개시켜줘요?
노라인이고요.
어. 어, 나는 언니 얘가 괜찮다고?
나 얘.
예, 예준.
아, 그래?
아니, 나 구근요.
<laughs>
여중에서 골라야 돼.
뒤에 거 자르고 보내줘야겠다.
<laughs> 근영이 여기 등사 없는 한.
어? 둘이 좀 다른 사람 같은데?
아니, 좀 렌더링 좀 <laughs> 모델링 완성되기 전.
그리고 지금 4차전.
야,
근영아, 근영아 어디 있니? <laughs>
플레이브게.
여섯 번째.
나는 누구 취향이냐면, <laughs> 막내야?
아니, 근영만.
개웃기다.
황당 무게하다.
<laughs>
근데 이거만 담임쌤이지 뭐.
다니쌤.
얘 다 어리지 않나?
아니야, 우리보다 나이 많지 않나?
얘네들 다 어리지 않나?
아, 진짜? 언니 몇 살인데 실제로? 난 얘가 좋아.
아니, 캐릭터는 어린데.
응.
아, 실제 나이는 몇 살인데?
난 얘가 좋고, 나 얘는 좀 탐내면 안 될 것 같고. 손 내밀어봐. <laughs> 아니, 탐내면 안 될 것 같고.
아, 혹시 이거요?
어. 혹시 이거 누구랑 하신 거예요?
아.
<laughs>
최고, 최고. 최고.
아, 너무 웃겨.
어제 21kg 뛴 사람.
아, 웃겨. 난 얘. 난 얘.
하민이?
응.
하민이 막내야.
아, 그래? 아, 웃기다.
귀엽지?
어.
근데 얘가 제일 잘생겼는데?
가짜.
근영이 증상 하나 더 꺼내야 돼?
내 최.
노아, 노아.
예, 노아.
얘가?
밤비.
밤비.
예준.
자, 얘는?
그 다음에 하민.
그래, 얘는 은호.
<laughs> 은호. 알겠어. 아하. 와우. 맛있겠다. 아니, 해도 돼, 해도 돼. 우와, 맛있겠다.
다음에 누구야?
응.
알코올 사가실 분.
어디에?
뭐 아무 때나.
나, 언니, 그럼 나 보람이 언니 아까 상처난 손에. <laughs> 알고 있어.
아, 예.
나.
<laughs> 어딨노? 어딨지? 이게 여기 있을걸? 아, 여기 있다, 있다. 사랑인 줄 알았는데 부정맥. 어떻게 생각해?
뭐 현실이지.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나한테 추천해 주는 거야? 아, 너무 웃기다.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빙그레?
그냥 나솔 이런 거 봐.
<laughs> 낯설은 너무.
<laughs> 낯설 낯설 읽어도 낯설 읽는데 낯설 봐도 될까?
와일드하잖아.
아, 이거 진짜 공부하기는 최고인 것 같은데. 사랑의 인문학.
그게 왜 근데 플레이리스트가 있는 거야?
그 책에 어울리는 노래를 쫙 플레이리스트로.
와, 너무 좋다.
우와, 그런 게 있구나.
와. 언니 오늘 그럼 우리 같이 구해증명 읽을래? 집에 가서?
우리
그럼 우리 그럼 만나서 독후감 영상 쓰자. <laughs> 네.
저는요 부의 생명을 읽고요.
네, 그러셨어요? <laughs> 귀엽, <laughs> 귀엽다.
맛있겠다. 촉촉해 보여요.
어, 먹어봐. 어때요? 맛있어? 아, 그래? 입 다물고 먹어볼 맛이야? <laughs> 뜨거워?
뜨거워. 응.
우와, 응, 우와, 응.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뜨거운 츄르스 처음 먹어봐.
나도 냉동 말고. 음, 맛있다.
야, 이 초코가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이거 하나씩 돌려 먹는 거야, 우리? 고마워. 어, 고마워.
어, 뜨겁다. 맛있다.
언니 안 찍고 바로 먹으면 어떡해?
응?
찍어 먹어서 좋고?
응?
예.
이거 찍어야지.
얼른 찍어봐. <laughs> 꽤나 빨라. 부의 증명? 나 그래요.
콩당.
오, 우와, 광고 같다, 광고. 뜨거워. 휴지 좀 들고 올까? 응, 응. <laughs> 굿굿. 맛있지? 혼내줘, 혼내줘. 우와, 이거 잘 찍었다. 언니 시작했어? <laughs> 아, 그래, 기다리고 있어? 깨완.
Good good.
다들 감사합니다.
언니 옷 입어. 상의 탈의한 트리.
왜 바지만 입었어?
<laughs> 너 옷도리 어디 갔니?
야, 저 앉아있는 누구?
푸랑 섞으면 딱 아니야? 어디?
무섭게 왜 그래? <laughs> 어디 어디?
<laughs> 무서워. <laughs> 도대체 어디요? 됐죠? 방역 보소. 아, 언니 뒤에도 차 있다. 남자라면 언니! 남자라면 임대.
임대다, 임대, 임대.
성령이 대신 찍어줄게.
근데 가죽을 소모를 해도 되나?
성령이 대신 찍는 거야.
고마워. 9대 16 가로로 부탁해. 어, 언니 수업.
Thank you.
야, 이거 사이즈 안 맞으면 어떡해?
뭐?
알아서 해라.
아, 어. 어떤 사이즈? <laughs>
근데 이렇게 닦고 바닥에 놔두면 똑같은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야, 너는 케이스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어?
<laughs>
정보람 케이스다.
왜? 우리 체리페이스 케이스한테 왜 그래?
어? 아이고야.
아니, 꽤 많이 탔네 얘도.
아니야.
너네 다 화재 현장에서 나온.
비슷해 비슷해.
아니야. 그래? 옆으로 넘겨봐. 어잉?
개찐 개찐이야.
<laughs> 투명 케이스 또 없나?
너 해봐. 너 해봐.
우리 너무 건전하다. 여기 앉아서 휴대폰 닦는 거.
와. 내 것도 보여줘? 아, 야, 정보람 옆에 있으니까 나 완전 새 건데?
응. 나 새 거다. 언니 잠깐 일로 와봐. 여기. 어두운데.
나 완전 새 거.
나 손. <laughs> 나 손. 잘 가유. 그래, 출근 잘하고. 안녕.
조심해서 가.
그래, 만나서 반가웠다. 잘 가. 어, 차 온다. 아, 가지 말아야겠다. 잘 가.